안녕하세요. 퓨전포차 번개. 오늘 친구가 저희 가게에 놀러와서 번개 라이브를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아, 반갑습니다.
예, 이제부터는 말을 까자고요.
아, 좋, 좋지.
<laughs> 예, 오늘 가게에 와서 예, 그냥 우리 술톡 한번 합시다.
어우, 맥주 맛있네.
예, 좋습니다. 요즘 우리 오십 대로서 어떤 요즘 근황이 어떻습니까?
음, 네, 하도 세상도 어수선하고, 하고, 또 사업을 하다 보면은 정말 괜찮은 사람 만나기도 힘들고, 오늘 이렇게 멋있는 친구를 만나려고 이렇게 왔는데, 좋네.
예, 예, 예. 그러니까 이게, 야, 이게 오십이 되고 보면 사람이 이제 또 그것도 이제 오십이 이제 또 해가 이렇게 마무리가 되죠. 또 시- 이제 한 달도 안 남은 이제 이 이천십구 년도를 또 이 오십 대로서 일 년을 살아보고 이제 앞으로 또 이제 오십두 살이 되나? 아니 오십한 살?
그치.
오십한 살이 되는지. 야, 그러니까 오십과 이게 사십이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지. 그러니까 우리 오십이 되면서 사람들의 생각과 이게 어떤 상황들이 확 바뀌는 것 같아. 친구는 어땠어?
제가 그게 우연찮게, 그 뭐야, 딸내미가 뭐, 그 러시아를 공부하는데, 내가 딸내미 때문에 러시아에 이 좀 관심 있어가지고 하다가 그 톨스토이라는 작가가 오십에 자기 인생을 다 바꿔놨더라고. 종교도 바꾸고 막 다. 오십이라는 나이는 의미가 있는 나이 같아.
오, 우리 아들 오셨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오십이 되면 이렇게 또 자녀들도 사춘기가 오니까 거기서 오는 또 약간의 또 그 뭐랄까 이렇게 소통의 부재로 인한 스트레스도 생기는 것 같아요.
음, 맞아.
지금도 저 사춘기가 스트레스 살짝.
말씀 좀 해봐요, 친구.
아, 참, 이게, 이게 또,
처음이라 어색하지? 그래서 나는 그래도 작년에 좀 일 년 정도 라이브도 했었거든. 그래서 좀 뭐 어색한 거는 이제 다 뛰어넘었어.
음,
이 어색함이 좀 당분간은 어색할 거야. 음.
이 오십 대들이, 아직 이제 우리가 이제 초반이지만, 오십 대 초반에 생각하는, 내가 우리 친구한테 한번 물어볼게. 가장 중요한 이 키워드 되는 단어가 세 가지만 한번 얘기를 해볼까?
아니 나는 뭐 이렇게 딱 뭐 정하고 뭐 이런 거에 좀 익숙치가 않다 보니까 뭐 딱히 뭐 그런 거를 생각할 겨를 없이 나는 뭐 하는 일이 워낙 바쁘고 또 내가 이제 목표를 가지고 살다 보니까 뭐 나이에 대해서 그렇게 뭐 연연하거나 나이에 대해서 그렇게 깊이 생각해 본 적은 없어.
음, 음,
그냥 항상 나는 내가 하고 싶은 일 재밌게 하면서 사는 그런 거지. 뭐 나이는 뭐 마음은 난 지금 이십 대고 정신연령은 십 대인데 뭐. 그래서 뭐 이렇게 이제 오십 대 원래 이제 제가 옛날부터 요리를 좀 했었잖아. 그래서 오십이 되면 이제 먹는 장사를 해야겠다.
음,
그리고 한 십 년 정도 한 이후에 이제 음식에 대한 이제 식품 회사를 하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오프라인과 관련된 사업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거든.
음,
근데 이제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까지는 이제 온라인 사업을 하다가 이제 오십 대가 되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뭐 이렇게 적응하는 게 좀 늦고 또 컴퓨터라는 것이 뭐 워낙 빨리 바뀌니까 와, 이게 쫓아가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. 그래서 뭐 평상시에도 아, 오십쯤 되면 이제 먹는 장사 좀 하면서 내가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먹으면 이제 오프라인 쪽으로 사업을 전향, 전향하려고 준비를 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이제 뭐 이렇게 음식점 비슷한 이제 퓨전포차를 하면서 이제 맛배기로 이제 경험을 하는데 이제 가오픈한 지 이제 두 달째 되는데 뭐 많은 걸 경험하는 것 같아.
음.
그래서 이렇게 몇 년 하다 보면 이제 그때 가서는 이제 어느 정도 가게가 자리 잡히면 이제 프랜차이즈로도 하고 이제 간단한 이제 음식 장사가 아니라 이제 식품 회사도 구상하고 있으니까 그러다 보면은 이제 먹는 게 어쨌든 사람이 제일 중요하니까 그래서 이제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음식도 개발하고 또 이렇게 한잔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분위기 있는 이제 퓨전 포차 또는 우리가 이렇게 포차라는 개념이 우리가 이제 포장마차의 준말인데 우리 어렸을 때 포장마차면 싸고 저렴하게 한잔하고 또 우리 뭐 좀 뭐 꼭 불량한 학생들만 가는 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우리 고등학교 때 이렇게 나도 포장마차 친구 따라가가지고 뭐 닭똥집이라든가 닭발 같은 거 그 연탄 난로에 이렇게 구워서 먹을 때 이렇게 안주빨만 세운 적이 있었거든.
좋지. 아, 그냥 죽이지.
음, 그러다 보니까 우리 또래들은 이 포장마차에 대한 어떤 향수가 있어서 이 포차들이 한때 유행을 했었더라고. 근데 그거를 나는 이제 약간 좀 신세대식으로 바꾸려고 이제 퓨전 포차라고 이름을 바꿔서 이제 오픈을 하게 됐고, 여기서 이렇게 라이브도 하고 인터넷으로 서로 소통도 하고 뭐 하여튼 그런 어떤 새로운 문화의 어, 음식점을 시작을 하게 된 거지.
포장마차에서 이 비가 올 때 그 포장마차 때리는 빗소리 다다다다.
어, 그러니까
이야, 이게 또 이 음악 소리가 되고.
아, 그래서 내가 여기 지금 가게 약간 물이 좀 생기잖아. 그래서 옛날 퓨전포차 쳤더니 전 대전에 포차인데 안에 이렇게 이렇게 물이 흐르는 거를 만들어 놓은 거야.
음,
근데 그걸 보면서 내가 지금 친구가 얘기하니까 생각나는 게, 그러면 저렇게 그냥 물이 흐르는 게 아니라 지금 저렇게 물 뚝뚝 떨어지듯이 이렇게 마치 빗물 떨어지는 것처럼 한번 이렇게 좀 실내 장식을 해볼까 이제 그런 생각도 좀 드네. 음.
이게, 이게 뭐든지 자연스럽게 좋은 것 같아.
그렇지. 그리고 이제 사람이 아무래도 이렇게 학창 시절이 제일 이렇게 향수가 많이 생각나잖아. 그러니까 본인이 학창 시절에 느꼈던 그 감수성 예민할 때 그때 경험했던 것들이 가끔 떠오를 때가 있거든. 그래서 약간 좀 시대적으로 그런 향수에 어울리는 그런 어떤 이벤트나 그런 컨셉도 한번 구상을 좀 해보는 거지. 음. 야, 그래도 지금 아까 보니까 이게 누군가 몇 명이 시청을 하고 계시더라고.
음,
오, 두 명이 시청을 하고 계셔. <laughs> 그래도 원래는 이제 이걸 막 채팅도 하고 이제 이렇게 그래서 나는 이렇게 막 정해진 시간에 뭘 한다는 게 굉장히 스트레스잖아.
아,
그래서 이제 번개라는 그 의미가 그냥 뭐 진짜 이렇게 갑자기 생각나고 갑자기 뭐 누굴 만나고 싶거나 갑자기 한잔 하고 싶을 때 그때 해야지. 아, 뭐 미리 뭐 며칠 전에 뭐 며칠 후에 뭘 한다면 와, 그 시간에 대한 그 약속 뭐 이런 게 괜히 막 그 물론 설레이기도 하지만 그걸 지키려고 하는 그 시간적인 그거 그 고정관념 때문에 이게 막 스트레스가 쌓이더라고. 그래서 나는 이렇게 즉석에서 막 뭘 하는 걸 좀 좋아하거든.
좋아, 좋아.
음. 그래서 오늘도 이제 갑자기 이제 번개 라이브를 하는데 뭐, 뭐 반응 좋으면 정기적으로 하는 거지 뭐.
음.
음.
비가 올 때 번개하면 안 돼.
왜?
번개 맞아.
아니 그렇지 않아도 내가 번개라고 짓고 번개라고 검색을 하면 그 지금 말하는 그 자연재해 번개가 조회수가 너무 많이 나온 거야.
번개가 또
그래가지고 우리 번개라는 이 유튜브 채널이 안 떠. <laughs>
근데 여기서 또 남녀가 되게 좋은 사람 만나면 또 번개처럼 찌릿찌릿 <laughs> 될 수도 있겠지.
아, 그렇지. 그러니까 아, 뭐 요즘 사람 뭐 이렇게 그 자유롭게 이렇게 영혼이 자유로운 사람 많잖아. 그래서 뭐 그래서 나도 이 번개를 오픈한 게 예를 들어서 이제 혼자 심심한 사람 입장에서 이 번개 오면 뭐 한 잔 같이 할 수 있는 사람도 만날 수 있고 뭐 그러면 뭐 또 좋은 추억도 만들 수도 있고 또 좋은 뭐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애인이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의미로 이렇게 번개라는 상호를 짓게 된 거지.
음, 나하고는 친구로만 해야 돼.
아니 우리는 친구이자 이제 비즈니스 파트너니까.
그렇지, 그렇지. 어, 맞아, 맞아.
어. 그래서 친구에서 더 이제 발전이 되면 이제 비즈니스 파트너가 되는 거지. 예. 에휴, 우리 조 여사님 열심히 식사를 만들고 계시네요.
아유,
우리 조 여사님도 칠십 년 개띠.
야,
그래서 우리 이번엔 십이월 십이일 날 그 비즈니스 모임 겸 번개 모임을 주관하게 됐잖아.
음.
그래서 아, 앞으로 이제 어, 열흘도 안 남았어. 빨리 빨리 홍보를 해야겠네. 응?
아니 뭐
음,
연락, 연락 오신 분 몇 분 있는데 잘 될 것 같은데.
어. 그러니까 어쨌든 첫 모임에 이제 한번 경험을 쌓아서 이제 정기적으로 모임을 가져서 뭐 좋은 어떤 비즈니스도 할 수도 있고 또 좋은 친구도 만들 수 있고 뭐 또 좋은 애인도 만들어서 어 우리 이 번개라는 이 가게에서 번개 모임에 하나의 어떤 그 사례를 좀 잘 만들면 정기적으로 좋은 모임에 어떤 계기가 되지 않을까.
음,
음.
그렇지.
그래서 아, 여,
이번에 우리도 그 임장미 감독이 또 와서 사회 보고 해서 많이 기대가 되고 그
음, 그치.
재밌는 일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. 다음에는 정말 개띠들만의 모임 이런 것도 모임 한번 있었으면 좋겠어.
그러니까 이제 활성화가 되면 이제 개띠, 뭐 닭띠, 뭐 돼지띠 이렇게 띠별로 이렇게 이제 그 횟수를 늘려가면 되니까 처음에는 이제 근데 요즘 사실은 그 나이 사이 상관없이 얼마 전에 우리 여기 단체 손님 한번 잡았었는데 한 사십 명 왔는데 그래도 끝나고 이제 궁금해서 물어봤어요.
그치, 맞아.
뭐 나이 차이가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나더라고. 그래서 물어봤더니 술 먹는 모임이라는 거야.
오, 좋네.
어, 근데 뭐 그날 처음 만난 사람들도 있대. 근데 너무 재밌게 노는 거야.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물었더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냥 우리 막 아는 사람 만나고 그러면 막 뭐 과거부터 얘기하고 뭐 서로 안부 막 머리 아프잖아 어떨 때.
음,
그러니까 생판 모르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한잔하는 것도 멋져 보이더라고.
음, 음, 그치.
음, 음.
왜냐면 우리가 이제 과거를 알면 이렇게 편견이 생기고 또 그 사람의 성격에 맞추려, 맞춰야 되잖아. 그러니까 아니 내가 스트레스 받았는데 남 맞추다 보면 더 스트레스 받으니까 오히려 그런 묻지마 <laughs> 모임. 그러니까 묻지마 관광이라고 있었잖아. 난 가본 적은 없는데 주변 사람들 가끔 유튜브에도 묻지마 관광 그 콘텐츠 있어 가끔 보면 <laughs> 재밌겠더라고.
음,
그러니까 뭐 번개 모임이자 묻지마 이제 모임이 되는 거지. 뭐 나이도 묻지 말고 뭐, 응? 뭐 그냥 뭐 그냥 그 순간을 즐기자 이런 모임이더라고.
음. 어, 오늘 또 재우 씨가 또 맛있는 볶음밥을 해놓으셨네.
오, 이제 예, 좀 이따가 이제 밥을 먹고 어, 좀 여기서 이제 처음이니까 일 부는 여기서 이제 마치고 어, 이제 좀 이따 우리 밥을 먹고 이제 이 부를 한번 어, 진행을 이제 좀 속을 좀 든든히 하고 뭐 이 부는 오늘 뭐 친구 그 차 끊길 때까지 해도 되잖아.
이야. 좀 이따 다시 오겠습니다. 음, 밤새도 돼.
<laughs> 아니 근데 처음에는 나도 이게 방송할 때 되게 낯설었어. 근데 하다 보면 되게 재밌어. 그러면 아우 막 두 시, 그러니까 두, 일주일에 한 번씩 두 시간씩 했었거든.
음.
한참 재밌을 때는 그 두 시간이 흠- 금방 가는 거야. 근데 그때는 이제 노래도 하고 뭐 이렇게 우리가 되게 커버 가수 한 친구가 있었거든. 그 노래도 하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, 예, 오늘은 그러면 일단 일 부는 여기서 마치고 얼른 밥을 먹고 이 부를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우리 파이팅! <laughs>